희망이 없는 도시에서 미래를 꿈꾸기에는 힘들다라는 판단으로 세 명의 친구들에게 위험한 설계를 제안을 하게 되는데,
해변이 진짜 쫙 펼쳐진 그림 같은 곳에 꿈 같은 집도 하나 구할 수 있고 다시 시작하는 거야.
약한 것을 감추기 위해서 겉으로 굉장히 강하게 표현하는 인물.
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인데 친구들이 세상의 전부인,
준서아, 네가 다른 데 털자 그러면 내가 기쁜 마음으로 털게. 정신 차려!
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을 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. 말투라든지 외모에서도 기존에 했던 역할과는 다르게
표현을 좀 그렇게는 안 하지만 의리밖에 모르는 친구예요.
좋은 말로 대체 왜?
네 명이 잘 어울려지는 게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친해지고 편하게 연기를 할 수 있을지 그걸 좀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.
준석이가 자신의 계획에 상수를 합류를 시켜주고
문제는 내부 CCTV인데 성수야, 네가 가서 확인해줘. 내가?
이 네 명이 계획하는 어떤 작전에 대한 정보들을 적극적으로 수집을 해오는 역할을 맡았죠.
박해수 선배님의 포스가 굉장히 강렬해서 엄청난 캐릭터가 나오지 않았나.
뭔가 이렇게 조여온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공포스러웠죠.
젊은 또래의 배우들과 작업을 하는 게 파수꾼 이후에 처음이어서 신이 많이 났었는데,
그냥 그 인물 그 자체로 다 보였어요.
좋은 호흡이 없었으면 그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.
현장에 나가는 게 굉장히 설렜었고 즐거운 현장이었습니다.
얽매이지 않고 저희를 놀 수 있게끔 풀어주시는 감독님인 것 같아요. 저희가 막 뛰어놀 수 있었던 게 감독님 역할이 제일 크지 않았나 싶어요.
네, 이거는 우선 오케이 하고 넘어갈게요.
네네.
강렬하게 볼 수 있는 영화가 나왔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보지 못했던 그런 화면 속에서 쾌감이 넘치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.
전에 없던 한국 영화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마침내 사냥의 시간이 시작됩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